안녕하십니까, 캡틴입니다. 어, 오늘 이제 현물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만 좀 공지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어, 여러분들한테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현물 공지. 뭐 별다른 내용은 아니고요. 여러분들 이제 새로 오신 분들 많이 오고 어, 지금 신규에 있으셨던 분들도 어, 많은 참여해 주시고 있는데, 어, <clears throat> 앞으로는 어, 저도 이제 이제부터는 작년 한 해 동안은 아무런 조건들 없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리딩을 해드렸었잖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유료로 돈을 내라 이런 말씀이 아니라 어, 앞으로는 어, 영상 추천 종목과 어, 리딩방의 추천 종목들을 명확히 구분을 지어 드릴 겁니다. 이거는 어쨌거나 제 목적성이 뚜렷한 어, 행동이고요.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어쨌거나 저도 이제 앞으로 그 유튜브를 조금 키우는 데 있어서 어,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따로 영상을, 영상에서 올려드린 뭐 타점이나 이런 것들을 어, 물론 공유방에서 <clears throat> 뭐 관리라든가 아니면 실시간 브리핑은 해드리겠죠. 뭐 순간적으로 급변하는 브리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드려서 공유방 인원도 늘릴 것이고 영상 조회수도 늘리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어, 영상에서 이제 담지 못하는 내용들은 뭐 중간중간에 올려드릴 테지만 어, 영상 통해서 아이콘 매수했는데 언제 팔아야 돼요? 이런 질문들은 대답을 해드리지 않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시더라도 그 영상을 보시고 확인을 해주셔야 제 입장에서는 어, 그런 것들이 저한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그 정도 부분은 어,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뭐 이제 그 뭐 영상에서 이제 추천드렸던 아이오타, 아이콘 뭐 이런 종목들 매수가가 어디인가요? 매, 매도가가 어디예요? 이 차는 어디 봐야 되죠? 이런 대, 대답은 제가 해드리지 않을 거예요. 분명히 웬만하면 일, 이 차는 제가 매도가를 알려드렸을 거고 적어도 일 차 정도는 다 알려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웬만하면은 여러분들 영상 보고 매수를 들어갔다라고 하면 그 영상 저장해 두세요. 저장해 두시고 아니면 좋아요를 눌러 놓으신다거나 하면은 내가 좋아요 이렇게 누르는 종목들은 다 볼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뭐 저도 이제 조회수를 조금 끌어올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어, 귀찮더라도 어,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아가는 만큼, 수익을 받아가는 만큼 어, 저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저희가 이렇게 계속 비영리로 운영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아니라, 아니다. 제가 이거 일 년 동안 앞으로 운영을 하는데 커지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진짜 유료로 전환될 수 있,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그런 부분들 어쨌거나 어, 이런 상호에 <clears throat> 서로, 서로가 좋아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금 양해 어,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래서 뭐 즉, 어, 이게 약간 반협박이 된 것 같은데 어, 그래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처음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제가 왜 공부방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종목을 추천을 드리냐면요, 제 종목들은 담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웬만하면 다 수익권으로 시작을 합니다. 작년 하락장인 경우 빼고, 작년 하락장 같은 경우에 제가 늘 말씀드렸죠. 떨어질 확률이 더 크지만 매수해볼 만한 구간이다. 이런 말씀을 참 많이 드려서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까지 애초에 처음부터 드려서 에이다나 아발란체 같은 경우 처음에 들어가서 물렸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애초에 이거 사만 이천 원에 추가 매수 받을 생각이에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고 오랫동안 저를 믿고 따라오셨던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거잖아요. 어, 근데 지금 시장은 그게 아니에요. 지금 시장은 어, 플러스일 확률이 굉장히, 플러스로 시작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이 말씀을 드리는 건요, 저는 하락장에서 코인을 배운 사람이기 때문에 어, 되게 보수적이고 방어적인 매매를 좀 많이 하는 성향을 가진 트레이더예요. 그래서 상승장에서 폭발적인 수익률을 내는 트레이더다라고는 말 못하지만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그리고 내 계좌가 마이너스보다는 플러스인 구간이 더 많게끔, 그런 시간들이 더 많게끔 하는 트레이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새로 오신 분들 무조건 무조건 들어오셨으면은 적어도 만 원 정도는 사보세요. 만 원 정도는 사보셔야 우리 방이 어떻게 오, 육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률을 내고 칠, 팔십 퍼센트까지 백 퍼센트까지 수익률을 먹고, 아, 투자를 할 때 왜 이런 구간에서 분할 익절을 해야 되며, 이런 것들을 몸소, 몸소 느끼진 못하더라도요, 따라가다 보면은요 궁금해지기 시작해요. 왜 얘는 여기서 팔라고 할까? 왜 얘가 팔라고 하는 구간에서는 꼭 팔고 나면 쭉 떨어질까? 즉, 왜 이렇게 익절을 잘할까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분명 그 뒤로 올라가더라도 시간이 좀 걸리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면서 따라가면서 이거를 하다 보면요, 재밌어져요. 그러면요, 배우고 싶어져요. 그러면 실시간 방송도 참여하실 테고, 질문도 하실 테고, 자연스럽게 저도 참가율이 높아져서 좋고, 여러분들은 투자 생활이 재밌어서 좋고. 작년에요, <clears throat> 뭐 여기 계신 말, 말이 이제 말을 제일 많이 해주시는 어, 뭐, 뭐 옆, 그 경훈님이라든가, 뭐 성훈님이라든가, 그리고 뭐 영재님이라든가, 뭐 제이님이라든가 이런 분들도요, 뭐 각각 들어오신 시기는 달라도 처음에 매수해보시고 재미를 느껴보시고 교육도 참여해보시고 하나씩 보는 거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 어, 이 종목 저는 좋게 봤는데 어때요? 라고 했을 때 어, 제가 이 종목 잘 봤어요. 좋네요. 라고 하면은 기분이 좋은 것처럼 이분들도 그렇게 시작을 하신 분들이에요. 저희 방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한테 매매 전략을 계속적으로 언급을 드리고 알려드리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흉내라도 내보게 되고 그 안에서 조금 더 내 스타일을 입혀서 진행을 하다 보면은요, 이 투자 자체가 재밌어진다라는 거예요. 그 재미는 상승장에서 느껴야 돼요. 그래야 하락장에서 왔을 때 그 안에서도 어쨌거나 내가 위기의식을 본인이 가지고 하락장이니까 차려야겠다, 조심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시장에 접근을 해서 또 그 안에 수익이 나면은 더 큰 희열이 있거든요. 하락장에서는. 남들 다 손실 볼 때 나는 수익을 본다라는 그런. 그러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여기는 공부방입니다. 질문해 주시는 거 너무 좋고 컨텐츠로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만 질문해 주시는 거에 있어서 단순하게 타점만 보고 가야지 이런 식의 생각을 가지시는 게 아니라 왜 저 사람 저렇게 생각을 할까? 왜 저렇게 말을 할까? 왜 여기서 익절을 했을까? 그런 식의 질문들을 스스로 계속하면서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어, 지금 <clears throat> 그 저희가 이제 차트 보는 방법이 궁금해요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요. 제가 선물 강의를 일전에는 일 대일 강의를 해드렸는데 이제는 앞으로 진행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녹음을 해둔 게 있습니다. 아, 녹화를 해둔 게 있습니다. 예전에 일 대일 강의를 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뭐 선물 강의를 해드린 게 있어요. 어, 지금 여기에는 잘 안 보이는데, 어, 찾으면 제가 다 찾아서 올려드리면은 그거 한번 보세요. 차트 공부 해보시고 싶은 분들은요. 그거는 제가 선물 강의를 한 시간 정도 진행을 일 대일로 해드렸을 때요. 단순하게 선물하세요, 선물 매수하세요, 뭐 이런 식의 아, 그, 뭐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요. 언제 현물을 해야 되고 언제 선물을 해야 되고 왜 횡보장에선 선물을 매매하는 게 굉장히 편하고 좋은지, 그리고 이런 추세, 상승 추세를 강하게 타는 장에서는 현물에 집중을 해서, 어, 강한 상승장, 상승 추세장에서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고 하락장에서는 적극적으로 매도를 진행을 해서 내가 그 안에서 좋은 종목들을 옥석을 가려내서 나중에 상승 추세로 전환이 왔을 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약간 관심을 가지고 계속 추-, 그 관심 종목들을 늘려가는 기간이고, 그리고 어떠한 방식의 매매법을 실행을 하고 왜 그러한 매매법을 가지고 선물 시장에 접근을 하고 현물 시장에 접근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선물 내용은요, 그 한 시간 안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차트 공부하시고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그 강의 먼저 보고 오세요. 그리고 나서 작년에 올려드렸던 현물 강의라든가 이런 것들 보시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어, 뭐 분량 해봐야 이 현물 강의 사 강 그리고 선물 강의 하나 해가지고 해봐야 세 시간밖에 안 됩니다.
근데요, 작년에 이거 보신 분들 있잖아요. 이거 보신 분들은요, 제가 일부러 이거 방에서 종목 추천 안 드렸어요. 여러분들 이거 본 사람만 수익 보게.
육십 일 대일 비율로는 와줬죠. 어느 정도?
제가 이때 뭐라 그랬냐면요, 스택스 삼천 원에서 사천 원 무조건 간다.
일월부터 유월 어제 손절을 손실 확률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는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육백십 원대에서 보유를 하시고 보유를 하시고 를 잡고 근데 유월 따라서 준 종목들, 얘도 지금 일월부터 여기서부터 크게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오월 구간에 지금 바라보 크게는 삼천오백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보이시죠? 삼천오백 원까지 간다. 스택스. 그 당시에 추천드린 종목이요, 스택스랑 엘프가 일 순위였고요. 그리고 이 순위가 솔라나였어요.
얘도
총 네 종목 집어드렸고요.
비율 이상.
자, 보시면은 장기적으로 엘프, 스택스, 솔라나, 스텔라 루멘이에요. 이게 작년 구월 달이었어요. 구월 칠일. 보이시죠? 제가 이때 일부러 스택스는 방에서 오랫동안 밀었던 종목이고 나머지 종목은 영상 통해서 확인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그 당시에 솔라나 이만 칠천 원이었고 엘프 사백이십 원이었고 현재 가격이 이십사만 원이고요. 사천사백 원이에요. 여러분들 두 시간, 세 시간 전 바빠서 그런 거 볼 시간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앞으로 코인 투자하지 마세요. 이 두 시간 아니 하다못해 삼십 분 투자하신 분들은요, 저기서 한 종목 잡아가지고 얼마나 뭐 수익 챙겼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분명히 삼천 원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열 종목 뽑아서 스택스가 한 종목 나왔으면 말씀도 안 드려요. 제가 네 종목 뽑아서요. 솔라나, 엘프 그 당시에 구월 칠일이잖아요. 고가 언제 달성했어요? 삼 개월 만에 달성했어요. 천육백 원, 사백이십 원에 사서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 여러분들 투자로 돈 벌고 싶으시면요, 그 정도의 시간 투자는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소중히 하는 만큼 요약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저 영상 일 강부터 사 강을 찍는데요. 스무 번을 넘게 찍었어요. 시간이 안 맞아서 계속. 그래서 줄이고 줄여서 줄여서 일 강부터 사 강 두 시간 안에 끄는 거고요. 뭐 선물 매매 같은 경우에도 한 시간 안에 제가 축약해서 해드려서 총 이 네 개 선물 현물 강의를 다 듣는데 세 시간밖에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현물 하시는 분이라면은 직접 따라가서 재미도 느껴보시고 시간 투자해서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이 시장에 대해서 해당 방에 들어오셨으면은 많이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이고요. 앞으로 저, 저런 수익률은요, 어쨌거나 하락장에서 상승장으로 가는 그 구간을 잡지 못하면은 저 정도의 수익률은 보기 힘듭니다. 밈코인이 아닌 이상은. 그래서 매번 저렇게 내드린다는 건 아니고, 적어도 저는 방어적인 투자를 해온 사람으로서 하락장에서 더 빛을 발하는, 어, 그런 트레이더니까 꾸준히 제가 해드리는, 알려드리는 이런 것들을, 노하우를 익혀나가시면은, 뭐 지금 작년부터 들어와 있던 분이 올려주신 뭐 이런 인증들, 인증들 뭐 저희는 뭐 선물 인증만 하는 건 아니에요. 뭐 현물 인증도 하고 선물 인증도 하고 다 하는데, 이런 것들이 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근데요, 시간 투자 진짜 많이 하신 분들이에요. 여기 성우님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막 거의 반년 내내 제가 강의할 때마다 들어오고, 남들 박스권 매매하면 기초 강의 막 두 번, 세 번 듣고, 막 현물 강의 들어오면 일 강부터 사 강 막 반복해서 듣고 막 하셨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꼭 시간 투자하셔서 수익 남들보다 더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